제대로 알려면은 10,000번 이상 backtest를 해봐야 되는 거고, 네, 그래야지 저랑 겸상해가지고 세상을 논할 자격이 주어진다는 건 물론 농담이고요. 예! Yeah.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네, 오늘은요, 또 한번 이 월가의 퀀트 투자 바이블 요 책을 보면서 교훈 7개를 뽑아내 보겠습니다. 자, 원래는 800페이지짜리 이 책을 다 읽은 사람만 이 교훈을 읽을 수가 있는 건데요. 네, 제가 시간을 좀 아껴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이 책을 처음 본 게 2006년 언저리인 것 같아요. 제가 졸업 논문을 쓰고 있을 때, 네, 그때 주식에서 먹히는 팩터 이런 거를 조사를 하다가 아니 이런 책도 있었어 라고 생각을 했죠. 왜냐면은 요 책에 보면은 뭐 가치주, 우량주, 모멘텀 팩터, 콤보 전략 이런 게 다 들어있고 백테스트 구간이 1926년 또는 1963년 뭐 이렇거든요. 굉장히 긴 기간의 백테스트 결과가 들어있어가지고 좀 너무 행복했습니다. 이제 훗날 나중에 이제 이 책을 벤치마킹한 책을 제가 쓰게 되죠. 이제 바로 요 책입니다. 할 수 있다 퀀트 투자. 이걸 2017년에 제가 쓰게 됩니다. 이 책을 읽은 후에 한 10년 후에요. 그러니까 제가 2006년에 요 에디션을 읽었고 2012년에 4th edition이 나왔고 이게 2021년에 드디어 한국어로 번역이 되었습니다. 네, 그렇죠. 자, 어쨌든 교훈을 좀 살펴보죠. 마지막 챕터에 가장 중요한 교훈들이 나옵니다. 800페이지를 원래 읽어야 되는데, 네, 제가 그냥 말씀드리죠. 첫 번째, 항상 전략을 사용하라. 자, 여기 보면은 아주 중요한 얘기 나옵니다. 스토리가 좋아서 주식을 매수한다면 성공하지 못할 것이다. 하하, 그렇죠. 왜냐면은 스토리가 좋은 주식이 전반적으로 PER, PBR, PSR 이런 가치 지표들이 매우 높다 이겁니다. 얘네들은 단기적 호소력은 뛰어난데 장기적으로는 치명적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요. 번역을 되게 잘하셨어요. 누가 하셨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날그날 주목받는 주식에 사로잡히면 장기적으로 수익률이 크게 낮아진다. 어허, 또 유튜브 보시고 시황 보시고 야 전기차가 된대 전기차 가자 하시는 분들, 네, 뜨끔하시겠죠. 자, 항상 전략을 사용하라는 거는 할투 영상들 보면은 전략들이 무지하게 많이 나오는데, 네, 그 중에서 그냥 그저 그런 전략을 하나 쓰는 것도 직접 즉흥적으로 스토리가 좋아서 주식을 매수하고 매도하는 것보다는 대부분의 경우 훨씬 낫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네, 즉흥으로 하는 거 안 된다. 전략, strategy, good, 뭐 이런 겁니다. 두 번째, 단기는 무시하라. 바로 이런 것 때문에 대부분 투자자들이 멀쩡한 퀀트 전략을 중간에 중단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투자자들은 본능적으로 전략의 초단기 성과에 과도하게 집중한다. 초단기라는 거는 뭐 일, 주간, 뭐 월, 뭐 이런 거죠. 그리고 장기 성과를 완전히 무시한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네, 여기도 나옵니다. 언젠가 이 책의 전략들도 시장을 하회할 것이다. 그래도 장기에 초점을 둬야 되는 것이다. 참고로 10년은 장기가 아니다라는 거를 강조했습니다. 그래, 퀀트 2일차가 때려친다고 한다. 이틀 동안 돈을 못 벌어서. 이렇게 말하면 굉장히 어이가 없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 quant 전략들이라는 게 그냥 중간에 2, 3년 동안 안 되는 경우는 비일비재하다 이겁니다. 네, 그런데 한 두 달, 석 달 안 돼가지고, 아, 이거는 안 되는 것 같아. 에잇. 보니까 2021년 7월부터 소형주 전략이 잘 안 먹히네요. 때려치워야 되나요? 이제 이런 거를 물어보는 거죠. 네, 좀 장기적인 전략을 보고 장기적으로 통한 전략에 계속 배팅을 하는 것이 확률이 높은 전략입니다. 중간에 좀 몇 년 동안 안 된다 하더라도요. 네, 3번. 네, 장기적으로 입증된 전략만 사용하라. 여기 보면은 15년 동안 효과 있는 전략도 무너질 수 있다. 제길이라고 생각하죠. 왜냐하면은 퀀트킹 14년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엑셀로 있는 데이터도 한 20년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제길, 뜨끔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국처럼 시계열이 좀 짧으면은 해외를 벤치마킹하라. 그래서 이제 바로 요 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는 미국에서 50년 넘게 먹힌 전략들이 무엇이 있는가 나오는데요. 이제 이런 전략들이 한국에서 아무래도 통할 가능성이 조금 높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제가 뜨끔한 게 뭐였냐면은 한국에서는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증가하는 그런 기업들의 수익이 매우 높거든요. 근데 지금 이 책에서는 그 EPS가 성장한 그런 기업들이 별로다라고 해가지고 좀 뜨끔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분명히 이런 것들을 이런저런 시장에서 백테스트한 논문들이 있을 건데 그거를 좀 찾아볼 계획입니다. 네, 이게 한국에서는 잘 먹히는데 해외에서도 좀 검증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논문을 제가 좀 찾아볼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자신의 투자 철학을 뒷받침하는 장기 데이터를 고수하라 라고 나옵니다. 교과서적인 내용이지만 바로 이런 게 중요한 거죠. 자, 네 번째, 그냥 복리 수익만 보고 투자하면은 큰일 난다. 깊게 팔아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제 뭐를 깊게 파야 되냐고, backtest를 할 때 이런 거를 봐야 된다 이겁니다. MDD는 당연한 거고, 그 MDD가 나와가지고 손실이 크게 났어요. 이거를 복구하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는가 이런 거를 보라고 하고, 요거는 저도 좀 새로웠는데 벤치마크와의 일관성을 확인한다. 그러니까 언제 가장 크게 하회하는가. 네, 이런 거를 말하는 건데, 한마디로 뭐 예를 들면은 이 전략을 뭐 코스피나 S&P 500과 비교를 해가지고 이 전략이 바로 그 지수보다 뭐 장기적으로 수익은 높은데 그 전략보다 죽을 쓰는 구간이 의외로 너무 길어 하면은 이 전략을 버티기가 매우 어렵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저는 요걸 사실 생각을 잘 못 해봤는데 신선한 내용이더라고요. 좋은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여러분, 깊게 팔 파지 못할 이유가 이제 여러분이 변명할 여지는 더 이상 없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도 퀀트킹 있지, 젠포트 있지, 인텔리퀀트 있지, 그리고 조만간 알파제이 인베스트먼트도 백테스트 툴을 만든다고 하니까 backtest를 손쉽게 할 수 있는 툴이 너무 많은 겁니다. 그래서 깊게 파는 것이 너무나도 쉬워졌어요. 그래서 이거 안 한다는 거는 그냥 변명일 뿐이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자, 다섯 번째, 일관성 있게 투자하라. 그래, 나도 맨날 강조하는 거죠. 일관성 있게. 네, 스티브 잡스를 한번 보세요. 일관성의 극치입니다. 98년 옷, 99년 옷, 2001년 옷, 그리고 2010년 옷 똑같습니다. 그래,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일관성은 훌륭한 투자자의 전형적인 특징, 하수와 갈라놓는 것이다 라고 말을 했고요. 평범한 전략이라도 일관성만 있으면은 전술을 중간에 바뀐 자들을 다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분이 예를 어떤 거로 들었냐 하면은 그냥 S&P 500 ETF를 사서 매수하고 보유하는 전략, 정말 세상에서 가장 무식한 전략이죠. 그런데도 이 무식한 전략이 프로페셔널 펀드 매니저들의 90% 이상을 이겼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게 팩트거든요. 이 펀드 매니저들 이거 하다가 저거 하다가 팔짝팔짝 뛰었다가 결국은 다 망했다. S&P 500도 못 이겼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사실 이것도 굉장히 심플한 전략이잖아요. 그냥 인덱스에 있는 모든 주식을 다 사. 그리고 매수하고 보유하고 안 팔아. 이런 전략인데 펀드 매니저 90%가 이런 그 중간 정도밖에 안 되는 요런 전략도 못 이긴다 이겁니다. 일관성 있게 이걸 유지한 사람한테 못 이긴다라는 거죠. 성공적인 투자는 시간이 검증한 전략에 일관성 있게 투자하고 복리의 마법을 누리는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여섯 번째, 시대별로 먹히는 전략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전략을 하나 이상 사용하라 라는 말을 합니다. 월가의 불가피한 유행 변화에 대비하기 위해서 성장주와 가치주, 이거를 둘 다 병행해서 가져가야 된다라는 말이고요. 참고로 이 책에서 성장주는 최근에 많이 오른 주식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가치주는 PER나 PBR이나 PSR, PCR 요런 지표들이 낮은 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다양한 시가총액 규모도 접해보라라는 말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소형주만 몰빵하는 것보다는 대형주도 좀 해보고 중형주도 좀 해보고 이런 말입니다. 그리고 한 나라만 투자하지 말고 분산하라. 왜냐? 이 책에 나오는 전략들은 대개 해외 시장에서는 동일하게 잘 작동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런 전략들이 뭐 성장주, 가치주 이런 애들이 초과 수익을 내는 이유가 한마디로 이게 전부 다 우리의 심리적 결함에서 오는 거거든요. 근데 어차피 세계의 거의 모든 사람들은 똑같은 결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략들이 대부분의 경우 해외에서도 잘 먹힌다, 이런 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분산 투자를 할 때 성장주, 가치주 분산 투자, 대형주, 소형주 분산 투자, 그리고 그 해외 국내 분산 투자 이런 것도 하는 것이 좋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일곱 번째, 복수 요소, multi-factor 모형을 사용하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달랑 PER가 낮은 주식에만 투자하는 것보다는 PER와 PBR가 낮은 주식이 좋은 거고, 또 더 좋은 거는 PER와 PBR가 낮고, 뭐 미국 같은 경우는 최근 1년 동안 주식이 많이 오른 기업, 이런 게 좋다라는 겁니다. 여러 개 팩터가 들어가니까요. 네, 단일 요소 모형은 시장의 어떤 특성을 보상을 하고 응징하는가, 이런 거를 배울 때는 좋고, 일단 단일 요소들을 찾아냈으면 얘들이 몇 개 합쳐가지고 복수 요소, 그러니까 multi-factor 모형을 사용하는 것이 좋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몇 가지 요소를 이용해가지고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것이 훨씬 더 좋다라는 거고요. 네, 주로 이제 요 책의 경우에는 value plus momentum을 밀고 있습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참고로 지금 7개 교훈이 나왔는데, 네, 이 교훈에 제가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하는 교훈이 지금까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사실 저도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이 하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을 이 책에서 다시 발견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그 요약, 그렇지. 퀀트 투자의 진리라는 게 바로 이런 겁니다. 네, 퀀트 투자는요, 퀀트 전략은 장기적으로 먹힌 전략이고요. 10년도 장기라고 보기가 좀 어렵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거를 제대로 알려면은 10,000번 이상 backtest를 해봐야 되는 거고, 네, 그래야지 저랑 겸상해가지고 세상을 논할, 네, 자격이 주어진다는 건 물론 농담이고요. 그러나 그런 분들이 좋다 이겁니다. 저는 그런 분들이 좋은 거죠. 그죠? 네, 그리고 여기도 재밌는 게 나왔는데, 그저 그런 전략, 그냥 S&P 500 사고 보유, 이런 전략을 일관성 있게 사용을 하는 게 전략을 점핑하고 즉흥적으로 투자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낫다라는 거를, 네, 이 책이 말을 하고 있고, 네, 제 경험도 그렇습니다. 그냥 진짜 우직하게 S&P 500 보유하는 것보다 이거하고 저거하고 하시는 분들이 수익이 낮은 경우가 훨씬 더 많더라고요. 그냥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퀀트 투자를 하려면은 이 책은 그냥 필독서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월가의 퀀트 투자 바이블 완벽 활용법. 네, 참고로 1월 25일에 제가 이 책 관련 특별 강연을 하거든요. 1월 25일 7시 반부터 9시 반인데, 제가 알기로는 이 책을 사가지고 신청하신 분 선착순 200명을 받는 데나 뭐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저는 이 책을 보고서 이 중에서 한국에서 먹히는 건 뭐고 안 먹히는 건 뭐고 이런 거를 분석을 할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사실 오셔너시 선생님 오셔가지고 이거 하셔야 되는데 아무래도 미국에서 오시기 좀 어렵고 그러니까 이제 제가 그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물론 오셔너시 선생님과 비교하면은 조그만 지렁이기는 한데, 네, 그런데 이제 거물이 못 오시면 지렁이라도 강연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거를 큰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요, 제가 보기에는 뭐 구체적인 전략은 없었지만 이제 우리 퀀트 마인드셋을 설립하는데 굉장히 훌륭한 내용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동의를 해주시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네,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싫어를 누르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